그러니까 그런 식으로는 CS나 AS나 문의를 하는 게 아니에요. 굉장히 객관적으로 상황을 인지하고 판단하고 그거에 대해서 쟤네가 아무 말도 못하는, 즉 논리적으로 이야기를 구현을 해야 되는 거고, 앞으로의 세상에서 AI로 그런 상담원들이 변경됐을 때는 더 논리적으로 이야기를 하셔야 될 거예요. 사실 제가 앱등이긴 한데 이 부분에 대해서는 좀 정확하게 이야기를 해야 되고, 뭐 그렇다고 막 잘했다, 뭐 그 사람 잘못했다, 뭐 이런 식으로 얘기하는 게 아니고, CS를 어떻게 진행했었으면 좋았을지가 일단 나중에 결론적으로 나오겠고, 그리고 제가 이제 바라보는 상황, 저도 어떻게 보면은 그 해당 관련된 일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 좀 담당자로서 어떤 식으로 이제 생각을 가지고 있는지 그거에 대해서 이제 말씀을 드리는 영상을 찍으려고 이렇게 켰습니다. 빅서게이트가 뭐냐면요. 일단은 이분이 가로수길에 레티나 맥북 프로 레티나 2014년형을 가지고 갔대요. 왜 가져갔냐? 업데이트, 빅서라는 거를 계속 업데이트해라, 업데이트해라, 업데이트해라 얘기가 나오니까 이분이 짜증나니까 업데이트를 한 거예요. 근데 벽돌이 됐어요. 이 벽돌이 뭐냐? 아무것도 안 되는 겁니다. 전원이 들어오지도 않고 전원이 꺼진 상태에서 그 어떤 것도 할 수 없는 상태가 된 거예요. 그래서 이분은 답답한 거죠. 왜? 내가 물론 중고로 구매를 했지만, 물론 중고로 가지고 있었지만, 이거를 문제가 발생되니까 AS를 받으려고 이제 간 거죠. 애플 스토어로. 애플 스토어에 가져갔더니 첫 번째 하는 소리가 뭐냐면은 이거는 고객 과실이래요. 말이 안 되잖아요. 업데이트를 하라고 그래서 업데이트를 했을 뿐인데, 근데 이게 고객의 실수라고 얘기하는 거는 말이 안 되는 거죠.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또 따지는 겁니다. 왜 내가 잘못한 거냐? 나는 업데이트가 되라고 그래가지고 했을 뿐인데, 근데 여기서 말하는 거는 결국에는 고객님의 선택이고, 그리고 그 부분에 대해서는 우리가 AS 해줄 수 있는 거는 유상으로 이거를 서비스를 받아야 된다 라고 하는 거예요. 아마 뭐 메인보드를 바꾸거나 뭐 그랬겠죠. 그럼 그 가격이 얼마냐? 50만 원이래요. 이걸 40만 원 주고 살 수가 있대요, 중고가가. 근데 그보다 훨씬 더 많은 돈을 주면서 50만 원이면 결국 90만 원이라는 돈을 사는 건데, 90만 원을 쓸 거면은 차라리 1, 2년 전 모델을 사지 왜 그거를 샀겠어요? 그리고 왜 그걸 가지고 있겠어요? 사연이 어떤지 모르겠지만 너무 화가 나는 거죠. 그래서 집에 왔다가 이 관련 내용에 대해서 알아봤어요. 그랬더니 외국에서도 국내에서도 관련된 문제점이 여기저기 나타난 거죠. 이 2014년 맥북을 쓰셨던 분들, 이 모델을 썼던 분들의 문제가 발생된 걸 확인하고 다시 갔어요.
그랬더니 이제 엔지니어를 만나게 해달라고 해서 엔지니어를 만나려고 했는데 이래저래 해도 뭐 답이 안 나오니까. 근데 엔지니어가 외국인들밖에 없어서 영어를 할 줄 아냐고 물어봤나 봐요. 근데 이 부분은 좀 짚고 넘어가야 되는 게, 내가 감정이 격해져 있는 상태에서 이 분들을 만나게 해준다고 했던 건지 아니면은 진짜로 직원이 그런 식으로 말을 한 건지 까칠하게요. 그거는 알 수 없어요. 하지만 이분의 이야기로는 그 영어를 못하기 때문에 당신이 뭐 그 엔지니어랑 얘기를 할 수 있겠어? 라는 뉘앙스로 들렸대요. 근데 서로 감정이 격해졌기 때문에 그 부분은 뭐가 맞는지는 모르지만 어쨌든 간에 그러고 나서 최고 책임자를 만나고 싶어서 최고 책임자를 또 만나려고 한 거죠. 근데 최고 책임자 역시도 마찬가지로 그건 고객님 과실이다. 우리는 해줄 수 있는 게 없다. 그래서 너무 답답하니까 그러면 당신이 그걸 가지고 똑같은 상황이 발생됐을 때 당신 잘못이냐라고 했을 때 그 담당자가 그렇죠? 내 잘못이죠? 라고 얘기했다는 거예요. 그리고 업데이트는 역시 구매자, 고객님이 선택했던 거기 때문에 그 선택의 잘못이 있기 때문에 우리는 AS를 해드릴 수가 없습니다. 라고 얘기했다는 거예요. 이게 세 번째 갔을 때인가? 하여튼 이분이 세 번 정도 방문한 걸로 제가 알고 있어요. 너무 열이 받아서 거기서 맥북을 부셔버리고 돌아왔다고 합니다. 이게 빅서게이트예요. 자, 그러면은 여기서 여러분들이 딱 생각해요. 어? 굉장히 많은 곳, 국내만이 아닌 국외에서도 이 문제가 발생되고 있어. 그러면은 애플이 잘못한 게 맞네 라고 생각을 하시는 게 있을 거예요. 그 두 번째로, 아, 싸가지가 없네. 애플은 역시 지들 그 고가 정책에 맞춰가지고 AS도 그지같이 하는구나 라고 생각을 하실 수 있어요. 근데 제가 바라보는 관점에서는 전혀 달라요. 물론 일부분은 수용할 수 있지만 다릅니다. 결론만 말씀드리면은 애플은 시스템적으로는 문제되는 건 없어요. 단 사람의 감성적으로 다가갔을 때는 문제가 있을 수 있어요. 그리고 어떤 문제점에 대한 해결책을 주지 못했다는 것도 문제가 있어요. 근데 이 부분은 조금 더 이따가 얘기를 드릴게요. 자, 그러면은 고객이 잘못한 거냐? 고객이 잘못한 것도 아니에요. 이거는 결국에는 상황이 그렇게 된 거예요. 결국 상황이기 때문에 이 상황이 끝날 때까지 지켜봐야 되는 건데 이분은 너무 화가 났기 때문에 결국엔 부숴버린 거죠. 자, 그러면 AS 서비스를 담당하고 있는 그런 이야기를 하는 담당자 입장에서는 어떤 상황이냐? 이거를 이제 굉장히 객관적으로 풀어서 말씀을 드릴게요. 첫 번째, 문제가 다발적으로 발생된 건 맞아요. 이거는 사실이죠. 근데 그게 원인이 뭔지를 몰라요. 문제가 발생됐다고 그래가지고 그거를 모두 다 그거를 해결을 해줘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러면은 그 문제가 왜 생겼는지에 대한 정확한 원인 분석이 있어야 돼요. 근데 애플은 아직 제가 볼 때는 안 된 것 같아요. 왜 그렇게 생각하냐? 배터리 게이트 그리고 에어팟 프로 요거 noise canceling 문제가 있었을 때 얘네는 객관적으로 문제가 발생됐고 어디서 문제가 발생됐고 그거의 문제가 맞다라고 생각했을 때 해당 서비스를 지원을 해줬어요. 근데 지금은 원인 분석이 제가 볼 때는 안 됐다고 생각을 해요. 이게 뭐 A라인에서 문제가 생긴 건지 B라인에서 문제가 생긴 건지 C라인에서 만들었을 때 문제가 생긴 건지 아니면 날짜별로 따졌을 때 이게 뭐 2014년 1월 달에 만든 거는 문제가 있는데 2014년 2월 달에 만든 건 문제가 없는 건지, 그것도 날짜로 더 세심하게 들어가서 그러면 1월 1일 날 만든 게 문제냐, 1월 1일, 1월 2일 날 만든 게 문제냐, 이런 것들이 완벽하게 원인 분석이 돼야 그래야 AS를 해주죠. 야, 2014년에 나온 거 다 문제가 있어라고 하면 2014년에 몇 대가 팔렸는데 그걸 다 바꿔준다고요? 너도 나도 달려들 거예요. 그거 언제 다 서비스 센터에서 그거 관련돼 가지고 해주고 그러면은 그냥 바꿔줘야 되는데 그럼 뭘로 바꿔줄 거예요? 2014년도 거 다 문제 있던 거 2015년도 걸로 바꿔줄 거예요? 아니면 2013년도 걸로 바꿔줄 거예요? 물량이 없으니까 그러면 최신으로 바꿔줘야 되는데 그러면은 막대한 피해를 먹게 되잖아요. 그러면은 주가도 떨어지게 되어 있어요. 그럼 애플 입장에서는 당연히 원인 분석을 해야 되는 거예요. 왜 그런 문제가 발생됐는지에 대해서요. 근데 그 결과가 아직 안 나오지 않았나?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요. 그리고 두 번째로는 이러한 사람들 중에 편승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이런 문제에 편승해가지고 악의적으로 뭔가를 진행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특히 글로벌 그룹이라고 하면은 저희야 조그만한 기업이니까 그게 뭐 한두 명이었을 때 치지만은 글로벌 그룹 같은 경우에는 한 동네에 한 명이라고 쳤을 때 몇 명이겠어요? 전 세계적으로 팔린 건데. 한 나라에 한 명이라고 쳐도 몇백 명인데요. 그러니까 이거는 굉장히 조심스럽게 들어가야 되는 그런 상황인 거예요. 물론 문제가 발생이 됐어요. 그거에 대해서는 어떤 식으로 처리가 진행이 되는지에 대해서 말해주는 건 맞지만 아직 아무것도 진행되지 않은 상황에서 언론 이슈들만 막 나오고 있는 상황이니 그 중에는 루머도 있는 게 사실 맞을 거예요. 뭐 이게 이렇게 돼가지고 이게 문제가 있대 라고 얘기하는 게 있을 거죠. 그럼 애플에서 저건 루머잖아. 우리는 분석을 아직 못했어. 그게 정확한 문제라고 얘기를 하지 않아. 그렇게 얘기하는 사람들, 루머에 시달려가지고 오는 사람들, 정확한 팩트를 알지 못해 라고 생각한다면 루머라고 얘기할 수 있는 거예요. 뭐 이런 이런 상황 때문에 이런 문제가 발생됐고 이것도 문제가 발생됐다고 그러는데 그러면은 그 중에서 뭐가 문제인지 애플에서 알려줘야 되지 않아요? 라고 물어봤을 때는 우리는 그 분석한 적 없는데요. 그거는 루머죠 라고 얘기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AS는 확실히 해주긴 해줬어요. 정확한 문제가 발생 나오면. 근데 정확한 문제가 없으면 얘들도 그냥 묻는 건지 아니면 그걸 계속 분석하다가 아 도저히 안 되겠다고 해서 말아버리는 건지 뭔지는 모르겠지만 아직 결과가 나오진 않았다는 거죠. 애플은 그렇게 얘기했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리고 저였어도 저는 그렇게 얘기했어요. 그리고 되게 안타깝지만 AS 기간이 이미 지났어요. AS 기간이 지나면은 그냥 도의적으로 AS를 해주는 거지 AS를 해줄 필요는 없어요.
돈을 내고 한다고 그러면 해주는 거예요. 근데 AS 기간이 지나버리면 그러면 해줄 필요가 없습니다. 물론 뭐 몇몇 사람들은 일부러 그렇게 만든다 라고서는 얘기하지만 그거는 모르는 거죠. 그런 이야기들은 결국 제조사에서는 아, 루머야, 우리가 왜 그렇게 만들어 라고 얘기할 수도 있어요. 물론 정책이 그렇게 되어 있을 수도 있지만 겉으로 그렇게 얘기하는 걸 수도 있지만, 근데 저는 그렇게 생각하는 게, 물론 이것저것 쓰면 결국에는 기기는 망가지게 돼 있어요. 컴퓨터도 포맷을 요즘에는 잘 하는지 모르겠지만 옛날 같은 경우에는 한 6개월에 한 번씩은 포맷을 했어요. 6개월에서 8개월에 한 번씩은. 왜 쓰다 보면 느려지니까. OS가 뭐가 이렇게 찌꺼기가 걸리고 그래서 느려지니까 포맷해야 된다 하고서는 하루 날 잡고 포맷하고 그랬단 말이죠. 컴퓨터를 많이 써보신 분들은 아마 아실 거예요. 그래서 기계도 결국에 쓰면은 소모품이기 때문에 이게 고장이 날 수밖에 없어요. 근데 그 주기가 한 2년 정도 쓰면은 대다수 사람들이 망가지니까, 이것저것 막 하니까. 근데 저는 아이폰 6S를 5년인가 6년을 쓰고도 지금도 쓸 수 있는데 그냥 바꾸라고 그래서 바꾼 거예요. 그러면은 저 같은 예외 상황은 뭐라고 얘기를 할 수 있죠? 결국에는 이러한 모든 상황들은 절대값이에요. 상대값이 아닙니다. 주관적이잖아. 객관적이지가 않잖아. 라고 하고서는 AS를 안 해줘 버려도 되는 거고 안 해주는 경우가 많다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은 제가 계속 애플이 별 문제가 없다고 그랬는데 그럼 이제 문제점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게요. 뭘 잘못했냐? 그분이 구매를 한 구매자잖아요. 자신의 고객이잖아요. 물론 AS 기간이 지났다고 할지라도 거기에는 친절이라는 게 기본적으로 베이스가 깔렸어야 돼요. 물론 이분이 어떤 식으로 받아들였는지는 몰라요. 친절하게 했는데 이분이 왜곡했을 수도 있어요. 근데 세 번을 방문했는데 그거에 대한 해답을 못 찾아서 답답한 건 어쩔 수 없지만, 근데 그런 상황에서 이분이 그 담당자가 물론 결정되진 않았지만 뭐 애플 정책이 그런 식이라면 어쩔 수가 없지만은 그래도 이분의 이야기하는 거를 어떤 형식으로든지 해결을 해주고 싶어 하는 마음이 있었다면 그러면 상관이 없어요. 이분은 진상이 아니에요. 왜? 전 세계적으로 같은 문제점을 가지고 있는 거니까. 그러면 규칙에 어긋난다 할지라도 제가 만약에 담당자였으면은 그 뭐 애플 뭐 잘리는 게 무서워서 그랬는지 뭐 하지 말라고 모르겠지만 그분한테 그렇게 얘기를 했을 것 같아요. 뭐 해당 상황에 대해서 애플은 지금 현재 알고 있는 부분은 지금 뭐 아마 지침이 내려오진 않았지만 이 부분에 대해서 분명히 알아보고 있을 거고, 그러면은 결과가 나오면은 그런 것들에 대해서 뭐 이야기가 나오지 않을까 싶어요. 배터리 게이트라던가 아니면은 에어팟 프로 같은 경우에도 문제가 발생됐을 때 언론을 통해서 리콜이 진행됐잖아요. 물론 이게 될지 안 될지 몰라요. 왜냐하면은 저는 그 애플의 경영자가 아니기 때문에. 하지만 그런 식으로 나올 수도 있지 않을까요? 조금만 기다려 보시고 관련 내용에 대해서 한번 확인을 해보시는 게 조금 답답하시더라도 그렇게 진행을 해보시는 게 제가 볼 때는 이 상황에서는 맞는 것 같고요. 그리고 너무나도 쓰기가 힘드시다고 하면은 저 같으면 차라리 이 부분에 대해서 그 AS가 처리가 된 다음에 계속 사용을 하거나 아니면 중고로 팔고 새로운 걸 사용을 하겠어요. 뭐 만약에 그때 그러시다고 하면은 조금 힘드시더라도 애플 한 번 더 사용을 해주세요 라고 얘기할 수도 있잖아요. 그러면은 받아들이는 사람 입장에서 다르단 말이에요. 물론 애플의 정책이 너무나도 타이트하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해서 얘기를 하지 말라, 아예 언급하지 말라 라고 나올 수도 있어요. 하지만 사람이잖아요. 이분이 AI가 아니잖아요. AI가 그랬다면 인정하겠어요. 그리고 여러분들 좀 아셔야 되는 게 지금 같은 상황이 아마 미래에는 더 많이 발생될 수도 있습니다. AI는 감정을 이해하지 못해요. 그렇기 때문에 어떤 문제가 발생됐을 때 해결을 해주려고 그러지 동의를 해주고 그거에 대해서 이입을 하지는 않아요. 어떻게 해요? 그럴 수 있겠죠. 라고서는 그 부분에 대해서 사람처럼 생각해서 가정을 해서 이렇게 될 거예요 라고 가정해서 얘기를 못해요. AI는. 그래서 저는 솔직히 CS 담당하시는 분들이 점점 줄어들고 이게 AI로 변경될 거라고 하는데 저 솔직히 그 부분에 대해서 굉장히 좀 부정적으로 생각하는 사람 중 한 명입니다. 왜냐하면 사람들은 감정적으로 이 부분을 받아들여요. 왜? 고장이 났으니까. 하지만 AI는 이성적으로 받아들이기만 해요. 그 부분에서 마찰이 생기는데 이게 대표적인 케이스예요. 이 사태가 빅서게이트가 대표적인 케이스입니다. 어떻게 보면은 애플이 굉장히 먼 거리를 아, 어차피 세상은 이렇게 바뀔 거야 라고 생각해서 그런 식으로 해결을 하고 있는 거일 수도 있어요. 어떻게 보면 되게 똑똑하게 스마트하게 하고 있다고 볼 수 있지만 사람의 감정에서 따져봤을 때는 이거는 말도 안 되는 행동인 거죠. 아무튼 간에 이런 식으로라도 좀 얘기를 했으면 좋지 않았을까 싶어요. 제가 담당자였으면 전 그렇게 얘기를 했을 것 같아요. 그 말에 대한 책임은 담당자가 지는 거죠. 왜? 이 사람도 고객이잖아요. 이 사람도 사람인데 그냥 네 잘못이야 라고 하면 그냥 아, 편하죠. 네 잘못이야. 몰라. 아닌데 하면은 편해요. 근데 세 번이나 방문을 하고 이 문제점에 대해서 알고 싶어하는 사람이라면 그 정도 얘기는 해줄 수 있지 않을까. 인간의 도리로서, 도의적으로. 저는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는 애플이 크게 잘못했다라고 생각을 해요. 하지만 시스템적인 부분에서는 잘못된 건 하나도 없습니다.
AS 기간은 전자상 거래법에 따르면 그 부분에서는 뭐 7일인가 14일인가 뭐 그렇게 되고요. 그 법 개정이 있어요. 그게 벗어나는 것들이에요. 그리고 기업에서 우리는 이 정도까지는 우리가 AS 해줄게 라는 것도 이미 넘어섰어요. 근데 거기가 넘어선 상황에서 동시다발적으로 문제가 발생됐는데 이 문제가 발생된 거에 대한 원인을 애플은 찾지를 못한 상황에서 무조건 바꿔달라고 오는 사람들은 진상일 수밖에 없어요. 안타깝게도. 그리고 거기에 편승해서 새 걸로 받으려고 하는 그런 꾼들도 있을 수가 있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는 기업 입장에서는 일단은 대기 혹은 보류 아니면 찾는 중 이렇게 진행이 되고 있기 때문에 이분은 이미 이성을 잃었어요. 그럼 이성을 가지고 있는 그 애플 스토어에서 이 부분에 대해서 얘기를 좀 기다려 보시라. 기다리는 게 지금은 서비스를 받는 거에서 훨씬 더 이득이다 라고 얘기했으면 이분은 부시지 않았을 거예요. 이런 사태가 발생된 거에 대한 원인 제공자는 결국 애플이고 애플의 그런 폐쇄적인 정책이 지금 같은 상황을 만들었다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하지만 계속 말씀드리지만 이거는 객관적으로 어떤 문제가 완벽하게 해결된 게 아니기 때문에 애플은 시스템적으로, 즉 우리가 만들어 놓은 이런 사회 법망 속 시스템적으로는 전혀 문제가 없다. 그래서 애플이 잘못한 거는 도의적이지 않았던 거 말고는 없습니다. 안타깝게도. 그래서 이분은 부쉈으면 안 돼요. 부수는 순간 이게 그냥 가치가 사라지는 겁니다. 차라리 아이폰 사고 나서 드랍 하잖아요. 그런 것처럼 이런 상황이 있었고 난 너무 열이 받았다. 그래서 이거를 부숴버리겠다고 부수는 콘텐츠를 만들었다 그러면은, 물론 이거는 너무 좀 말도 안 되게 제가 얘기를 하는 거지만 그러면은 가치가 좀 올라갔을 수도 있어요. 차라리 그게 낫다라는 거죠. 지금처럼 이렇게 부수고 웹툰 형식으로 그림이 올라와서 사람들에게 얘기하는 거는 그거는 호소 말고는 없어요. 소비자보호원에서 뭐 해줄 것 같죠? 아무것도 안 해줘요. 글로벌 기업 애플인데 누가 건드려요? 아무도 못 건들죠. 변방의 나라, 그리고 우리 나의 가장 큰 라이벌이 있는 나라에서 이런 식으로 발생됐을 때 애플은 보지 않아요. 그냥 점일 뿐입니다. 점.
이분 한번 해줬을 때 그 점이 얼마나 커질지 몰라요. 그럼 그 점은 그냥 냅두는 게 나아요. 나중에 지워지거든요. 그 점은. 왜? 이분이 다른 데로 갈 거니까요. 이 점을 크게 만들려면은 제 생각에는 기다리셨었어야 돼요. 그러면은 뭔가 본인들이 크게 나왔거나 아니면은 그 외에 이런 문제점을 발생된 사람들이 무슨 움직임을 보여서 이 점을 크게 만들거나 그렇게 했을 때 하는 게 맞지, 지금 상황에서는 약간 저는 좀 안타깝습니다. 아쉬워요. 아쉬운 부분이 좀 있어요. 그렇게 하지 않으셨어도 괜찮았을 텐데 라는 생각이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빅서게이트 관련돼서 말씀을 드렸는데, 제가 이 상황을 통해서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CS, 즉 AS를 해준다는 거는 굉장히 객관적인 사항이 들어가는 거고, 우리나라에서 그러면 왜 잘해주냐? 그냥 해주는 거예요. 귀찮으니까. 코스트코 왜 해주냐? 그냥 해주는 거예요. 대신에 자주 하면은 블랙리스트에 올라가죠. 이마트 같은 경우에도 마찬가지고요. 그 다음에 뭐 쿠팡 관련돼서도 뭐 로켓 배송 조금 쓰고서는 그 다음에 하는 사람도 있죠. 그럼 다 블랙리스트 올라가고 있어요. 그래서 그냥 편하게 일을 하려고 그냥 바꿔주는 거지, 그게 잘해주는 게 아니에요. 즉 너무 많은 그런 진상들에게 대였기 때문에 그 진상들을 대응하느니 차라리 그냥 바꿔주는 게 더 이미지 개선이 되니까 해준 거예요. 그걸 누가 했었냐? 아마존이 보여줬잖아요. 어? 금액 잘못 올렸어. 아, 가져 그냥. 야, 이거 잘못한데? 아, 그냥 가져. 내가 새로 줄게. 이게 아마존 정책이고 아마존이 그렇게 해가지고 성장을 했잖아요. 그러니까 그걸 다 따라가는 거예요. 어, 저렇게 하면 나이스해 보이네. 어, 저렇게 하면 굉장히 좋은 AS를 해주는 것처럼 보이네. 해가지고 따라하는 거지. 이게 맞는 방법은 아니에요. 그냥 그 업체가 선택한 거예요. 그래서 야, 삼성은 이렇게 해주는데 애플은 왜 이렇게 해? 라고 그러면은 기업 입장에서 웃겨요. 야, 너 그럼 삼성 써. 왜 여기 써? 이렇게 얘기한다는 거죠. 다른 업체와 비교하는 AS에 대해서는 얘기하실 필요도 없고, 다른 업체에서 이렇게 만들었는데 왜 여긴 이렇게 만들어라고 얘기하는 것 자체도 AS에 그렇게 큰 도움이 되질 않습니다. 그냥 이거는 그 사람들이 말했을 때, 야, 그럼 그거 쓰지 왜 우리 거 썼냐? 그거 써! 라는 얘기가 나옵니다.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는 CS나 AS나 문의를 하는 게 아니에요. 굉장히 객관적으로 상황을 인지하고 판단하고 그거에 대해서 쟤네가 아무 말도 못하는, 즉 논리적으로 이야기를 구현을 해야 되는 거고, 앞으로의 세상에서 AI로 그런 상담원들이 변경됐을 때는 더 논리적으로 이야기를 하셔야 될 거예요. 논리에서 지면은 AS는 진행되지 않는 게 원칙입니다. 여러분들 이걸 아셔야 됩니다.